구독과 좋아요, 꾸각. 일단 오늘 목표는 시민권을 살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버는 거야. 그걸 목표로 하자. 그거에 근접하게라도 벌자. 뭐 이거 되게 어려운데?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기사님, 그거 얼마예요?
이거 햄버거 세트거든요. 햄버거 세트 가격 아시죠? 가격에서 얼마 파는지. 제가 정직하게 팔고 있거든요. 지금 3만원 하잖아요, 이게. 혹시 급하실까요?
좀 급한 편입니다.
급하면 약간 조금 더 수수료 붙는데 괜찮으세요?
그럼 안 급해질 것 같아요.
햄버거 하나당 얼마까지 줄 수 있어요?
5,000원 플러스해서 드릴게요. 35,000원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 말고 좀 한 7,000원 주세요, 7,000원.
안 돼요.
많이 사시면 5,000원 해드릴게요. 몇 개 사세요?
5개.
에이, 5개로 무슨 5,000원이. 에이, 25,000원이면 그 와중에 그냥 콜 받는 게 더 낫지. 6,000원, 6,000원. 6,000원. 에이, 나 조금만 남겨 먹어야 돼요.
6,000원? 그러면 10개 주세요. 30 몇만 원.
10개? 오케이, 6,000원에 10개? 지금 바로 갈게요. 혹시 주변에 또 햄버거 필요한 사람 없나요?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오,
어, 어,
<laughs> 도필씨!
어, 어,
잠깐. 에헤이, 이거 좀 큰일 났네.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예, 전화 중입니다. 예.
저 의식이 혼미해요. 저 이대로 죽는
예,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여기 전기 작업하는데
건가요?
예,
진짜예요. 예, 콧노래 니뇨라는 사람인데요. 아니, 콧노래 나온다는 게 이름이 콧노래 니뇨예요.
팔다리가 느낌이 없어요.
예, 콧노래가 나온다는 게 아니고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무튼 와주세요, 여기로.
저 아직 의식을 잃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 전부 다 기억했습니다.
아니, 니뇨 씨 어젠가 그 콜 내가 간다 그랬다가 안 간 분인 것 같은데.
아, 그 차가 퍼졌다고 하신 그분이신가요?
예, 예. 아, 그분이시구나.
잠시만요. 예, 불렀을 때 오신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를 막 밟고 다니시면 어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 이러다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제 CPR 한번 해볼게요.
네, 안전하게 저 바깥으로 좀 보내죠.
네, 그럽시다.
예.
하고
근데
병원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병원비 빨리 저한테 입금하세요.
아, 네, 죄송한데 도로까지 나가시면 안 되죠. 운전 중인데.
예, 조심하셔야지. 역주행을 하셨네.
예.
옆으로 지나가려는 여러분 저 쳤잖아요.
아이, 그 뭐야. 그 꼴 받아서 박았어요. 농담이고.
<laughs>
꼴 받아서 다 한다고요?
농담이고. <laughs> 농담이고 실수였습니다.
아니,
신고할 거예요.
조심하세요. 조심. 일단 좀 안전지대로 좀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본인이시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혼인신고 뒤질라고 진짜 카퀴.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와, 헬기로 온다고?
우와! 여기입니다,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사람을 쳤는데 어떻게 우아우아 하고 있는 거야?
장난 아니다. 와, 대박이다. 근데 우리를 보러 온 게 아닌가?
아니, 이거 이 사람 구하러 온 거잖아요.
맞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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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저 의식이 점점 흐릿해져요.
상황이 어떻게 좀 쓰러지신 거예요, 혹시?
차에 치였어요.
예.
이 두 분이 저를 치고 저를 발로 밟았습니다.
죽을까요? 예. 일어나셨네.
괜찮으세요?
그 선생님, 저 병원까지 가셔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까요?
저 그냥 저 바빠서 일해야 돼서 일을 할게요. 저 치료비 10만 원 나왔어요. 빨리 10만 원 주세요.
예? 10만 원이나 나왔어요?
아니, 죄송한데, 죄송하지만
네.
그,
이거는.
저한테 돈 안 내고 하면 이거 신고해도 되는 거죠.
그럼요.
최민님이 지금 증인이 되시는 거죠.
아, 근데 제가 박은 거는 못 봤기 때문에 그거는 그 세 분이서 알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수고하세요. 제가 가볼게요.
신고할게요.
예, 전화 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길을 가다가 차에 치였거든요.
네네.
그분들이 저 치료비에 대해서 안 주고 그냥 가셨어요.
치료비를 안 주고 갔다고요?
일도 못하게 절뚝거리고 있는데 치료비도 안 내고 가버렸어요. 그 사람들이.
아, 친 사람들이 치료비를 안 내고 도망쳐 버렸다고요? 그 저기 혹시 본인을 치고 갔던 사람들 성함은 기억하십니까? 남궁, 남궁 호필,
호필. 네, 남궁 도필. 도필.
필, 도필.
네.
알겠습니다. 그분 저희가 찾으면은 따로 이제 입금 드릴 수 있도록 연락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있을게요. 지금 전화 받으신 경찰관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 덕배 팀장입니다.
하덕배 팀장님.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완쾌하십시오.
네.
네.
맞아, 돈 무조건 더 뜯어야 돼. 지금 나 이것 때문에 일을 못하고 있잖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차에 치여가지고는 지금 척추가 나갔거든요. 목발 짚고 다니려니까 너무 삶이 팍팍하고 힘들어요.
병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병원으로 갈 돈이 없어요. 저를...
저희 출장 비용도 나오는데
네.
오시는 게 더 싸게 먹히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전화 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신고 드린 사람인데요.
아, 네, 확인했습니다. 예, 예.
네, 혹시 잡았나요?
아니요, 아직 못 잡았습니다.
전기일 해야 되는데 목발 짚고 다닌다고 생계가 어려워요.
그거
돌아다니면서 하는 사람들이 다 먼저 해버려서 가만히 서서 한 곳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이거 빨리 저희가 최대한 빨리 잡아서 조치 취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그러면 합의금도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그 사람이 잘못한 건데요.
감사합니다.
어쩌다가 다치셨습니까?
택시기사가 저를 택시로 쳤어요. 죄송한데 찍고 가는 곳이 정신병원이라는데 왜 정신병원에 저를...
잠깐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저 다리가 아파요. 네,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주사가 되게 부탁드립니다.
이 궁뎅이 주사 좀 놓겠습니다.
네. 저 너무 만지시는 거 아닌가요?
이 어쩔 수 없어요. 궁뎅이 주사 해야 돼. 궁뎅이 주사.
Course. Oh.
17만 원 내고 가시면 됩니다.
이거 뭐냐, 간호사님이 제 증상 보시고 10만원이면 된다 그랬는데 왜 17만원인가요?
네. 아, 이게 또 현장 진료는 좀 비싸가지고 저희가 직접 유명하신 의사분들을 초빙해가지고 온 거라.
근데 저를 진료한 건 간호사님이었는데 유명한 의사님이 치료한 거 아니었는데요?
어, 아니에요.
간호사복을 입고 있었는데 10만원밖에 안 나온다 그랬는데 17만원이 어딨어요?
아, 지금 그래서 내기 싫으시다는 말씀이신가요?
얼마 내야 되는데요?
거기
아니에요?
17만 원입니다.
아니에요. 여기 here, here, this
13만원이요?
Oh, thank you, thank
way.
17만 원입니다.
you.
Seven.
저 영어 몰라요.
7.
日本語で上手です。
Hello?
日本語でできますか？
You go to police?
You go to police じゃ何の意味ですか？
못 들었어요.
경찰서.
警察私がなぜ？
아, 100,000. 안녕하세요. 저 그냥 잠깐 등을 기대서 쉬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시나요?
아,
듣고 오신 건가요? <clears throat> 그거?
뭐를 듣고 와요?
아닙니다. 그럼 아니네요.
아, 설마 여기 뭐가 있나 보네요?
에? 아니요, 아니요. 가던 길 가셔도 괜찮습니다, 아가씨.
뭔데요?
궁금하면은 배움비를 좀 받고 알려드릴 수도 있고.
배움비? 햄버거 하나 정도는 드릴 수 있어요.
햄버거 하나?
네.
아, 그러면 햄버거 하나 분량 말해드릴게요. 주시면.
햄버거 하나 분량이 얼마 정도인데요?
한 절반?
절반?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배움비 안 받을 테니까 같이 좀 더 정보 생기면 서로 나누는 그런 거래하는 건 어때요?
네. 아, 좋아요.
뭐냐면은 저도 지나가다가 택시 아저씨한테 들은 건데 요 건물에 어딘가에 함부로 갈 수 있는 곳이 있대요.
네. 네. 아, 오케이. 제가 여기 자주 있기 때문에 혹시 찾으면은 말씀드릴게요. 번호 교환합시다.
휴대폰 켜고 계시면 보내드릴게요.
응.
잠깐만요. 아, 이게 어때요? 갔나요?
아, 돼요. 와, 이런 기능이 있어?
알려드릴까요?
아, 공유 누르면 되는 건가 보네요.
정보 수집하러 가볼게요.
네네.
니뇨님!
네.
여기 정보를 아시나요, 혹시?
무슨 정보요?
여기 무슨 어쩌고 지하가 있다던데?
저 이 전기 작업만 하다 보니까
니뇨님 돈은 있어요? 돈 얼마 있어요?
돈 조금밖에 없어요.
아이고.
얼마요?
300만 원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니뇨님. 또 연락 주세요.
네. 네, 남부로 가는 땅굴이 이 근처에 있다는 소문이 있네요. 이게 돈이 어쩔 때 들어오고 어쩔 때 안 들어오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조건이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씹힌 돈만 해도 100만 원 될 것 같아. 8, 2, 7, 7, 1, 2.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불수아님인가요?
아, 혹시 콧노래 니뇨님 맞으세요?
맞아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그러면 뭐 보고 이렇게 연락 주셨을까요?
인스타요.
아, 인스타 보고 오셨구나.
응.
아, 그러면 혹시 지금 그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으셔서 오신 거죠?
맞아요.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어요.
아, 그러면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아쉽게도 고객님께 이제 그 밀입국 루트를 알려드리기에는 이제 선입금을 먼저 받고 있습니다.
응.
예약금을 주셔야 저희가 이제 루트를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밀입국이 조금 지금 쉽지 않다 보니까 안전하고 확실한 루트라서 다른 곳이랑 비교 불가거든요.
혹시 그럼 불수아님은 남부 시민권 있으세요?
갑자기 무슨 질문이시죠, 이건? 죄송한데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타로카드 한 사람이에요. 전화를 끊어버리셨는데? 여보세요?
어, 니는 왜?
응. 설마 자유로워진 거야?
아니, 아니,
어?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봉봉 아일랜드로 왔어.
봉봉 아일랜드에 거기 뭐가 있는데? 혹시 그냥 어디 막 끌려가가지고는 노역하고 있는 거 아니지?
어, 뭐, 아무튼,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하고 있어.
나도 남부럽지 않은 삶 살고 싶은데.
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오케이. 그래, 그래. 남부럽지 않은 삶? 감빵이 아닌가? 뭘 하길래 그러는 거야? 그냥 궁금하다, 진짜.